안녕하세요.
걷기도 좋아.
오늘은 태백에서 하룻밤 자고, 아니야, 저기 그냥 동영상만 찍는
라이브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거야. 그 저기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함백산 만항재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고! 아, 우리 오늘 멋진 가이드가 태백 구경을 또 여러 군데 시켜준다고 하네요.
북한 말씨 좀 쳐주세요.
내려 고조 좋구나, 야. <laughs>
내래 고조 좋구나야.
내려 고조 좋아야.
내를 고준 좋아야, 야.
내래 고조 좋아야. 좀 배워야 내래 고조 좋아야.
안 되겠다, 야.
따라 해보시라요.
따라해 보시라요.
아니, 우리 예전에 그 강원도에는 높은 사람들한테 말할 때는 밥 먹었어요가 아니라 밥 먹었나?
응.
이래.
약 300m
응.
그 다음에
앞
나,
아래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먹어라.
사람들한테 할 때는 밥 먹었니? 이렇게 얘기해. 근데 내가 예전에 그냥
그래요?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밥 먹었니? 이건 아래 사람한테 그냥 낮추는 말이고, 어른한테 얘기할 때는 그냥 세종쌤 밥 먹었나?
먹었나?
이렇게 얘기해. 그랬는데 밥 먹었나? 이렇게 얘기.
잠시 후 왼쪽 11시
아가 이제 존댓말 존칭이야.
어, 희한하네, 또.
응. 아니, 그냥 저는 그냥 바로 다 끝나는 줄 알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예전에 내가 그때 왜 그 보험회사 다녔다 그랬잖아. 그때 소장할 때, 근데 직원이, 근데, 내가 그거 해라는 거 다 해놨니? 그래서 몇 번 얘기했다. 근데 걔가 어느 날 나한테 그러는 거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왜 근데 말씀마다 왜 끝에 니니 그러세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머, 그거 강원도 말이었는데 그 말이 기분 나빴니? 또 그때가. <laughs> 아, 그래서 결국은 나는 끝까지 니로 끝났다.
약 300m 앞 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
그게 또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나가 네로 바뀌어요.
아니, 옛날 옛날에, 어,
밥 먹었네로 바뀌어요.
다 먹었네.
서울에 그 마장동 터미널 있었을 때, 버스 터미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진짜 강원도에서 완전히 그 오리지널 그 북한말 쓰는 사람이 왔는데 간첩이라고 끌려갔대. 끌려가가지고 친구 불러서 막 얘기를 다 해도 안 믿고,
말투가 다르니까.
그래서 친구를 거기까지 오게 해서 조회하고 뭐하고 해서 집에 갔다라는 얘기가 있어.
함경도 사투리가 그렇게 먹었네 이렇게 이런 거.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다 먹었네.
그게 그 함흥 부두 피난에서 이렇게 쭉 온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말투를 쓰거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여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
가만보니까 저 사람들
으차가! 아!
왜?
아!
찍어야지, 찍어야지.
지금 저기서부터 가야 되겠다, 그냥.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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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야.
갑니데이.
어머, 너무 좋아, 언니야.
라이브 시작합니데이.
라이브 시작합니다. 두구루루루루 따라라라 라라라라.
언니야. 뭐 하는겨? <laughs> 뭐 하는겨? 다시 한번 해. 아, 너무 좋아. 남영훈 씨 방송 뜬다. 언니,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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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워.
누워, 누워, 누워.
아, 누워.
누워.
손을 하늘로 펼쳐. 그래.
안녕하세요.
응, 오케이.
태백에서 새로운 시작을 도와주는 요원, 저는 태백 요원입니다. <laughs> 지금 저는 만항재에 나왔는데요.
너무 좋아, 언니야.
오늘 서울에서 이렇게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같이 하나 찍어야 되겠어. 너무 좋아.
자, 빨리 와. 이렇게 하니까 얼굴이 안 보이네. 좀 더 세워야지. 어. 어.
팔이 막 붙여야.
아, 이쁘다.
아! 또 찍을까?
어, 어.
좋아, 좋아.
아, 어, 어, 어.
아, 너무 예쁘다, 언니, 그지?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으히히. 히히.
히히. 너무 좋다, 여기.
아, 올해 눈 속에 파묻히고 싶, 어?
생방해, 안 해? 생방 안 해?
안 해.
왜?
눈 속에 파묻히고 싶었는데, 여기 만항재 와가지고, 눈 속에 뒹구니까, 아, 그 인제 자작나무 숲에 가가지고, 그 뒹굴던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잘 됐네.
<laughs> 아우, 너무 좋아. 와, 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까?
<laughs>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경상도 말로는 어떻게 하는 게야요?
너무 좋아해.
<laughs>
너무 좋아해.
너무,
진짜 좋아해.
너무 좋네, 예, 이지.
그렇게도 안 해. 진짜 좋아해. 진짜 좋네.
아, 진짜 좋네.
진짜 좋네.
그러세요.
네. 진짜 좋네. 어머, 저기 미술부가 있구나.
어,
일로 가봐야 돼.
바람은 고요히 불어오느나 내 배는 사같이 파도를 지난다. 산타루치아. 아멘.
그 다음 올라가야지.
산타 루치아. 한 방. 야, 가래비 찢어질 뻔했어.
아니, 앞으로 나를 봐.
아. <laughs> 내려와, 이제.
북한 말을 한번 해주세요.
<laughs> 그 맨날 북한 말이래. <laughs> 아, 날래 내려오라오.
미끄러지는 말을, 아우, 미끄러지는 말을 좀 해주세요.
<laughs> 에미나 이래 말도 안 듣는구만요.
지만 뭐 애제자입니다. 바지 깨져. 가까이 가자.
다른 사람이 터치를 못하도록 독차지하려고 그런 감성까지 노출시키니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막 눈에 화살을 품어요? 불화살을?
맛있어.
네.
응?
그게 어랑에서 교수님하고 두 분, 우리 세 명 갔었을 때 얘기한다고 술 먹고 막 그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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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니 둘이 안 나오고 하면서. 그래갖고 그 사진을 쌤한테 보내줄라 했는데 세 명 다 거지같이 <laughs> 앉아가 쪼그리고 앉아갖고 없이 보이는 게 있어.
응,
내가 보내드릴게. <clears throat> 땅바닥에 주저앉아갖고. <laughs>
응.
우리는 그때 세 명 나가서 언니 안 났잖아. 하나 갖고. 근데 새우깡 하나에 맥주 시켜 먹었었거든.
국물이 많이 남아도니까 더
밥
국물 줄까?
드세요.
말아 먹어.
국물 줄까? 언니 국물 많이 먹어야 돼. 어제 소주를 많이 먹었어.
술 먹어서?
아니, 소주 먹었을 때는 국물을 먹어줘야 돼.
아니,
난 술 먹다 피곤하면 그냥 앉아서 자, 그냥.
감사합니다.
아, 있잖아.
그러니까, 아니, 어, 음.
자는데 목 부러질까봐 겁났어. 맞지? 이렇게 자다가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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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갖고. <laughs>
이렇게 하고, 코도 고시고.
<laughs> 앉아서?
<laughs> 어.
신기해, 신기해.
<laughs> 그리고 갑자기,
이래가
응.
그때, 어제 뭔 얘기였죠?
자지.
뭐 얘기하다 또 갑자기 막 벌떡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갖고 책 얘기했잖아. 응?
책 얘기하시고, <laughs> 갑자기 그냥 계속 듣고 있었던
책 얘기.
아니, 마치 대화에 처음부터 참여했다는 듯이.
것처럼. <laughs> 그런 거죠.
벌떡 일어나 눈 동그랗게 뜨고 뭐 책 뭐 막 그러면서 언니가 막 그래.
아, 그래?
응.
무슨 책이었지?
우리가 무슨 책, 내가 뭐 책도 많이 읽으면 좋아 뭐 하고 막 하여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
어,
인생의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데 언니가 벌떡 일어나더니 <laughs>
어.
마치 자기가 책을 읽은 것처럼. 근데 선생님 이거 무슨 면이에요? 이거 맛있다.
응.
중화짬뽕면이라고 일반 슈퍼에 없어.
네. 아, 없어요.
코스트코에서 사온 거야.
아,
아.
아, 근데 CJ에서 나오는 거네?
맛있다.
이게 일반 그냥 라면 짬뽕보다 훨씬 맛있네.
이건 너무 어떤 맛이지?
잠깐만. 나도 야채 좀 먹어.
그러니까.
여기 야채 좀 들어갔으면.
흐르는 게 보이지? 가스 안 끈 거야?
살짝 뒀었어요.
아, 그래?
볼까?
어.
면이 아직 많이 있어서 더 드셔도 돼.
음.
밥도 있잖아.
국물이 있어 밥 드셔도 되고.
잘라줬어.
그래서 요만큼 하려고.
여기, 율로 언니 주세요.
난 이제 욜로냐?
아니, 그러니까 짝수는 요로 골라달라고.
율로 언니. 고맙습니다.
욜로, 욜로.
욜로.
응.
남은 건 또 있어.
아니, 저는 안 먹어.
약간 욜로 하니까 중의적 의미 같기도 하다.
저는 국물만 먹었는데, 언니 끈 더 줄까?
아니, 건데기?
어.
건데기가 아직도 있어?
우리는
됐어, 됐어. 됐어.
속을 풀어주는구나. 속이 뭐하다고.
마늘. 마늘이
응. 마늘.
한번 먹고 아주 속으로 훑어내리는 게 처음 느꼈어. 어우.
마늘이 대부분 그런 게 많대. 알라신 때문에 그게. 그래서 그때 한번 이렇게 당하고 나면 마늘 잘 안 먹었는데.
알라신이야, 알리신이야, 뭐야.
알리신.
<laughs>
<laughs> 알리신.
알라, 알라, 알라.
청양고추 먹으면은 뱃속에서 자극이 나.
응.
뱃속에서.
배 속에서. 발 속에서 뭐 발 속에서 자극이 와. 근데
아, 제가 카누 봤었는데, 거기서.
아, 이거?
어.
아, 여기 있었나? 카누가?
그거는 가르시냐 커피맛 나는 가르시냐의 커피가 아니라.
어.
뭘 찾아?
숟가락 없어도 돼요? 숟가락으로.
여기 이걸로, 위에 걸로 저으면 돼.
응, 응. 나는, 아니, 둘이만 마신다며.
응.
이건 오염되지 않은 부분이라 이걸로 저으면 돼.
커피를. 꺼. 왜냐면 저 채로 그냥 손잡이, 종이컵에다 하지 말고.
여기다 수제타지.
이렇게 많이?
아니야. 됐어. 두 잔이면은.
그냥 둬도 돼요?
응. 됐어. 그래서 난 여기다가. 자, 아니, 종이컵 쓰지 말라고.
이거 뜨거워서 어떻게 먹어?
여기다가, 아니, 물을 좀 부으라고.
아니.
어? 싫어?
그거 뜨거워서 뭐?
아, 여기다가 입대는 거?
그니까 못 먹지.
아, 맞다, 맞다.
뭘 생각한 거야?
뜨거워서 못 먹고 언니 뭘 생각한 게 진짜.
물 좀 부어서.
물이 뜨겁다는 줄 알고 물을 섞으라 그런 거지.
아니, 이 자체가 뜨거운 거지.
<laughs>
글쎄.
오늘 병원 보내려고 그래. <laughs> 강나발 돼갖고 병원 가라고.
그것도 시키면 시킨 대로 또 하잖아요. <laughs>
깨물지 마세요. 이 커피는 어떤가요?
아유, 못 살아.
입술 당나발 돼갖고 병원 가라고.
근데 이거 다른 거죠?
난 자꾸 언니가 됐어.
다른 통에다 옮긴 거예요?
그냥 이건 그냥
여기로 먹으면 돼.
아, 진짜요? 근데 약간 저
아.
갈비 떠는 것도 아니고 진짜.
내 배는 살같이 <laughs> 바다를 지난다.
어머, 이거 꺼졌어. 이거 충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꺼졌다. 야, 저거, 불 여기 충전기 내주마.
어디 있어?
너 떼기 해가지던데, 이게?
아, 그게 돼?
응.
아, 이게 일어나니까 눈이 따갑네. 앉으면 안 따갑고.
안 주면 안 따갖고.
연기가 계속 올라가니까 그래.
그러네.
이거야. 이거 잭이다. 전기 줘봐.
아우, 눈 따가. 아, 눈물이 저절로 나오네. 일어나니까 눈물이 막 저절로 나와.
눈물이 전기 다 썼다.
아, 눈 따가.
운다.
아, 눈 따가.
아니, 세종쌤 울었어?
궁금해지네.
아유, 웃겨, 웃겨. 어?
내가 짠 해주지 하잖아.
아, 그랬어?
그냥 넘어가.
짠.
우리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나도 많아. 일부러 어떨 때 가면 일곱 개 사왔는데.
자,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그 반짝씩 나눠 먹어.
아, 그래.
안 떨어져.
차라리 그렇겠다.
즐거운 여행이라 그래도 안 떨어져.
아,
아, 소주가 달달이 하면 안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니,
쿨.
나 소주를 원래 안 좋아하는데.
외국 사람인가 봐.
요새는 일할 사람 없어.
그렇지.
지금은 우리나라는 외국인을,
해서 나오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아니, 생걸로. 아, 그럼 익혀야 되는 건가?
네, 그래서 면을 먼저 먹고 있다가 그래도 금방 익어요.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 그러면.
응. 이거, 어이, 응?
제가 나오면 안 되잖아.
괜찮아?
빼줄까요?
응?
걸릴까 봐요.
아, 어차피, 뭐,
이쪽에서 줄까?
됐어. 이거 어차피 이렇게 쓸어 내려야 되잖아. 내려, 이제.
내릴까요?
내릴 거, 내리는 거 찍으려고 그러는데. <laughs> 여기까지 이렇게 비춰. 안 보여.
이렇게 제가 올라갈게요. <laughs>
<laughs>
여기 한동안은 진짜 그 백종원 3대 천왕 나오고 나서는 사람이 줄을 엄청 서가지고
아, 근데 냉이가 너무, 음,
그랬어요?
예약하고 가야 돼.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뜸해진 게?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뭐 휴가철이나 뭐 이럴 때 있잖아요.
아, 아,
이럴 때 보면은 진짜 넘쳐나지, 사람들.
나는 한동안 휴가철에 여름이면은 여름이고 겨울이고 내가 교사를 할 때 있으니까 방학이니까 휴가니잖아. 여름이잖아. 그러면 강원도에 무조건 걔네 가면 이런 데 찾아오는 게 아니고 처가가 인제였어.
응.
신랑.
아, 인제?
아,
그러니까 거기 가니까 거기 가서 산로서 그 콘도 길 전에 콘도들 보면서 오고 그 스포츠장 보면서 오는 게 모든 휴가의 전부였어. 그리고 가면 또 학생들하고 또 같이 합숙을 가는데 그것도 대학교 수련 훈련원. 그러니까 정해져 있어 가봤자 늘.
음,
그리고 그렇게 가지고 또 어디 내가 또 바깥에 가는 게 쉽지 않았고, 아니, 집을 같이 가니까도 거기 애들 하숙하도 그러고 남보다 휴가를 더 쓰는 편인데도 그 이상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음,
그냥.
음,
어떨 때는 한 해에 강원도만 10번 이상을 왔다 갔다 한 적이 있거든. 그런데도 한 번도 이런 와볼 생각을 못했다.
그랬구나.
음,
나는 내가, 우리 애 어렸을 때, 우리 애 어렸을 때, 강원도 고성에 애 왜, 방학했을 때 왜 데려다 주느라고. 데려다 주고 늘 같이 타고 다녔다가, 데려다 주고 며칠만 놀고 있어.
인정해.
엄마가 데리러 또 갈게 하고는 혼자서 올라오다가 그 인제 좀 지나서 거기에 그 하양강 휴게소가 있는데 거기 휴게소에서 했는데 너무 편안한 이 자유로움 뭐지?
아이고,
이게
철정 휴게소 여기가.
지금 느끼고 있잖아. 편안함, 이 자유로움이
느끼는 거지.
인정인 느낌이지.
뭐지?
여자니까 느끼는 거지.
응,
근데 갑자기 너무 좋은 거야. 거기서 차 한 잔 그냥 별것도 아닌 이렇게 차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 편안함이 그러다가 또 예전 이제 직장 생활할 때 부산에서 회의가 있었어.
그러니까.
아침 10시에. 그러니까 그때 남자 이제 동료들은 전날 가가지고 이제 다 뭐 여관에서 그때는 뭐 모텔이란 말도 안 쓰고 여관이라 그랬잖아.
응,
그지? 그럼 여관에 가서 이제 자고 아침에 회의 간다는데 나는 그때만 해도 아우 여자가 혼자서 여관에 가는 거가 너무 이제 그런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4시에 출발했나? 아침에?
응.
그러고는 경부고속도로를 쫙 내려가다가 어느 휴게소에 들렸는데 아침 해가 이렇게 막 떠오르는데 그때도 이게 회의 간다는 생각이 안 들고 그 자유로움 그게 그냥 그 자체가 나한테는 그냥 낭만이었어. 너무 좋았어. 그리고 내가 이제 원래 이거 난 근데 원래가 이렇게 막 요즘에 막 갬성 캠핑 뭐 해가지고 뭐 조명에다가 막 이렇게 하는데 나는 그냥 진짜 그냥 왜 누가 뭐 차 끌고 다닐 때 차 끌고 다니면서 무슨 집시야. 집시는 왜 그런 것도 없이 다니는 게 집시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 그 TV 문학관에 <laughs> TV 문학관에 그 어떤 남자가 코란도 끌고 설악산을 향하면서 가다가 그냥 바닷가에서 그냥 코페라고 버너만 꺼내놓고 라면 하나 끓여 먹는 그 모습이 그래서 캠핑을 시작을 했잖아요.
집시. 무슨 집시야, 섹시지. 아니, 요즘 같은 경우는, 요즘 같은 시설이면은,
아, 그걸 올리니까 좀 더 잘 보이는구나. 정면으로.
숙여주고, 숙이면.
음,
요즘 같은, 요즘 같은 시설에서는
선생님 왜 그러시?
음.
그냥 젊었으면은 그냥 차 갖고 와서 정말 화장실에서 여기서 자도 되는데 뭐.
그리고 이제는 하기가 쉬운 게 예전에 혼자 살 때는 우리 그때 애들 데리고 태백 와서 잠 그 했을 때 하루는 찜질방에서 잤어.
음. 어, 찜질방이 괜찮아요.
어, 심지어 찜질방에서 잤는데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완전히 거의 이렇게 왜 그 거실형 그 찜질 거기에 거의 다닥다닥 붙었어. 그 왜 놀러 온 사람들이 다 글로 온 거야.
맞아요.
배가 하나 생기면
그러니까 이게 딸 둘 데리고 자다 보니까 나는 왜 엄마라고 중간에 왜 어떤 새끼가 때 우리 애들 이렇게 왜 쓱 건드는 거 아닌가 싶어서 왜 그 보초 서는 마음이 생기는 거야.
걱정되지.
어,
그러다 보니까 거의 애들을 완전히 무슨 닭이 왜 병아리 왜 싸는 듯이 왜 싸고 나는 거의 뜬 눈으로 세웠다니까. 그래서 그게 엄마더라고 또.
그쵸.
그치. 그게 엄마지.
그리고 태백산 갔다 오고 나서 거기서 씻고 가시는 분들 많아요.
이게 꼭 사우나에서 자.
그러니까 진짜 여행 다니기는 그냥 저가, 저가로,
저가로 가야지 많이 갈 수 있잖아.
맞아요.
또 오래 갈 수 있고.
어, 어. 나는 그래서
비싼 돈 주고 가면 못 가.
저,
여름철에 우리 딸이랑 울릉도 갔을 때는 아까 그 백김, 그 묵은 김치 있잖아. 여름철이면 김치를 냉장고도 없는 데다가 그냥 갖고 없을 거나.
어,
왜 물기 쫙 짜가지고는 볶아.
아, 네.
볶은 김치로 아주 왜 해가지고 가면은 뭐 아주 장 그거는 아닌데 그냥 3박 정도는 먹어.
음, 괜찮아요?
어.
아, 여름엔 그렇게 해서 가시는구나.
그리고 그 백패킹으로 갈 때는 어쨌든 간에 왜 햇반도 가지고 가고 그냥 고추장, 김 하고 볶음 김치 그렇게만 가지고 가면은 그냥 먹어.
응. 참치도 갖고 가.
어?
참치, 참치.
김.
참치? 어. 그냥 그렇게 하면 먹어.
아니, 그 얘기하니까, 지난
꾸며갖고 할 일 못 가.
고기 드셔도 돼요. 고기 잘 그래가지고 부담스러웠던 거지.
고기 먹어도 돼 이제? 어, 그냥 호불호가 있다 그래가지고는 <laughs> 그냥 조금 어,
이건 맛없는 줄 알았어.
근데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되게, 그 뭐지? 그, 춘천 닭갈비 익숙한 사람들은
음,
음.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
춘천 닭갈비보다 이게 맛있다.
요즘 여기 이게 왜 이렇게
좀 주셔.
어떤 거?
생기죠?
이거?
국물 걸어.
앞접시?
아니, 국물 걸어. 국물, 어.
국물 끓어? 왜?
국물 먹게.
여기 이거?
아, 이거.
아, 왜?
어, 뜨거워.
아, 스텐이었어?
와, 잘못했다고 빌고 있잖아, 지금.
자, 빨리, 빨리, 손대, 손대. 여기.
아, 됐어. 아, 됐어. 야, 이거 뜨거워.
진짜?
뜨거워, 진짜.
여기, 아우, 뜨거워.
못 들어.
안 돼, 안 돼.
이쪽으로 그냥 밀어주세요.
아니, 조금 기다려. 좀
아니, 아니야.
아니, 식으면 맛없어.
식으면 되죠, 또. 식으면 맛없구나.
<laughs> 이쪽으로 주세요, 그냥.
알아서 국물을 뺄게. 건더기를 좀 빼서 수위를 줄인 다음에, 응, 응.
수위를, 나도 그러면, 뭐야, 닭이 어딨어?
온도를 좀 줄여줘야지. 온도를 낮춰줘야지.
이대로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 뜨겁다.
온도를, 수위를 낮춰서 온도를 낮춰야 돼.
야, 나랑 같이 제주도 간다 그랬지?
가자고? 어.
봄에. 날 좀, 그냥 우리 바닷가에 텐트 치고 자도 되게.
닭 먹어.
이제 나 퇴출시키는 거야?
닭을 먹어. 나는 여기가 하나 건졌어.
아,
이제 나 퇴출시키는 거야?
누가 퇴출을 시켜?
제주도 이제 둘이만 가기로?
아, 제주도, 그러면 저거, <clears throat> 우리가 안에다 친 텐트는 딱 접으면 텐트 안에 딱 들어가는 텐트거든.
응,
이번에 울릉도 갔을 때도 우리 딸이랑 그거 가져가서 같이 자면서 그거 했거든.
음, 음,
퇴출이 아니라 그런 텐트 하나 사.
음, 음.
잠자는 것만.
그거 어렵지,
그냥 성이 틀려서 일단 잠은 따로 자야 되니까. <laughs> 나랑 재혼하면 몰라도.
아, 내가,
그럼 그렇게 가면 어떻게 해요? 배로 가요? 제주도요? 배로 가야 돼요? 어디서 타요?
그거 내가 들은 소리지만은, 이건,
배로 가도 되고.
비행기는 안 되죠.
아니야. 제주.
이거 알고는 아무 여자도.